안녕하십니까. 정말세 브라더스.
어, 차, 브라더.
오늘 우리가 온 곳은
양벌리 또 양벌리.
아, 저희가 사실 송어 시즌만 되면 항상 오는 데가 양벌리라 상현이가 양벌리 또 찍어도 되냐 이랬는데,
아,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전에 한 두세 편이 있어요. 근데 그래서
근데 겨울에는 사실 송, 여기 양벌리 빼놓고는 솔직히 갈만한 데가 편한 데가 없.
갈 만한 데는 많은데 우리가 여기 솔직히 오는 이유는 좀 편안하고, 예.
편안하지, 편안하지. 편안하고, 그리고 여기 개체수가 엄청 많아요. 그래갖고 그리고 개체수도 많고 주말에 한 두 번 정도 또 방류를 하고 그래서 또 계곡지라 여기 또 깨끗하기도 하고, 그지? 아, 일단 깨끗해요.
음.
송어들도 깨끗하고, 그리고 마리수 채우기도 괜찮고, 그래서 저희가 옵니다. 오늘도 이제 사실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 낚시하는 거 아니야 원래?
그럼 크리스마스 때, 크리스마스 때는 송어랑 함께, 아, 송어랑 같이 크리스마스를 보내기 위해서 저희가 왔습니다.
응. 음, 송어랑
이게 먹이도 주고 그러려고. 그래서 오늘 또 재밌고 좋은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오창 브라더스.
브라더.
아, 예, 야, 송어.
어, 저 밥, 밥 줬어, 밥 줬어, 밥 줬어.
어, 어, 밥 줬어? 아씨.
그랬어.
아, 예, 이제 캠까지 딱. 요게 폴라로이드 캠인데 요게 참 괜찮아. 가격 대비 성능도 좋고 화질도 좋고 가벼워서 쓰기 좋습니다. 저희는 액션 캠을 요걸 쓰고 있습니다. 야, 오늘 좀 마리수 좀 채워보고, 그지? 대박 송어를 위해서. 우창! 오, 걸었어? 오, nice, nice, nice shot. Nice shot. 오, 블루.
어?
미드? 오, 씨. Good shot. 아, 벤치, 벤치. 아, 아, good shot. 오, 지랄한다. 아주. 오, 왔어. 아, 셀프. 미드. 미드만 반응이 있는 것 같아. 봤어? 무는 거? 무는 거 봤어?
아니, 안 보여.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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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봤어, 봤어, 봤어. 온다, 온다, 온다. 먹으라고, 씨.
아무도 없어. 끌어.
아. 아, 좀 송어 진짜 장난이야, 장난 아니다, 진짜. 어?
여기가
야, 대박이야, 대박.
사십 퍼센트 여기가 사십 퍼센트 보일걸?
어? 어이, 아, 씨. 봤어, 봤어, 봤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 으. 아, 꼬리 물었어, 꼬리.
양벌리 낚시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 여기 다 몰려있는 것 같아. 근데 여기 보이는 애들은 그렇게 잘 안 나와요. 그지?
그러니까 오히려
여기서 지금 상류 쪽은 이 보는 낚시하는 맛이 있어요. 보는 낚시하는 맛. 눈으로 딱 보고서, 어? 평각 선글라스 끼고 보면 다 장난 아니야, 지금.
양양군 여기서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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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 그러지! 아, 이 보는 낚시 맛이 장난 아니야. 보는 낚시 맛이 장난이 아닌 양벌리. 오우, 사이즈 좋다. 이게 송어 바늘이 아니라 볼락 바늘인데, 여기 탄탄, 튼튼하고 좀 무게감도 약간 있어갖고 딱 너무 무겁지 않고 지금 slow sinking으로 하기가 참 좋아요, 이게. 지금 사실 이 시간에는 별로 잘 안 나올 시간이에요, 지금. 시간이 열두 시 뭐 한 세 시, 네 시까지는 애들 입질이, 입질이나 이게 활성도가 별로 없어서, 여기 양벌리는 한 네 시 반 넘어서 한 다섯 시? 그때가 가장 피-, 피크타임인 것 같고, 아침에는 이제 해 뜨기 바로 직전에 그때부터 해 뜰 때까지가 피딩 타임입니다. 가족 단위로 와갖고, 이게 항상 얘기하면 가족 단위로 와서 여기서 뭐 송어낚시, 아이들 같은 경우에 눈으로 다 보이니까 송어가, 예, 보면서 그런 즐거움이 또 있어요. 아, 뭐야 이거. 네. 여기 양벌리는 지금 반대편에 붕어낚시하고 그 다음에 이쪽 송어낚시 나눠져 있고, 지금 송어 시즌 끝나면 저기를 터서 붕어낚시 같이 쓰고 있어요. 지금 한 오 년? 육 년째 지금 여기 다니고 있는데, 근처 경기도권에서는 제일 뭐 집이 가까우니까 일단 다니기 편하고, 그리고 여기 송어 되게 엄청 많아요. 송어 개체수가 많아갖고 뭐 주말에 두 번씩, 두 번씩인가? 한 번인가? 한 번이구나, 한 번. 토요일날, 일요일날 방송, 방류하는데 오늘은 또 크리스마스라고, 예, 여기 또 쉬는 날 또 사람들도 많이 와서 또 아까 오전에 방류를 한번 했어요. 방류를 한번 하고 나면 애들 활성도가 좀 살아나서 그때 좀 잠깐 또 나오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피딩 타임 오전에 해 뜨기 전하고 오후에 한 세 시 반, 네 시 정도부터 조금씩 애들 활성도가 좀 보이게 하고요. 전에 끝날 때 해지기 전에 좀 많이 활성도가 있어요. 보시면 눈에 보일까 모르겠는데, 아, 엄청납니다, 송어들 지금.
예, 채비는 다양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스푼하고, 지금 저기 건너편 쪽에 계신 분들은 거의 다 스푼하고, 예, 스푼 이용하시는 분들이고, 상류 쪽은, 예, 사실 아이들 많이 몰려 있어갖고, 요렇게 간단한 마커 채비나, 그 다음에 크로볼로도 여기 많이 나오긴 하는데, 크로볼로 반응이 좀 좋았어요. 근데 크로볼이, 이게, 이게 바늘이 막 여기저기 걸려서 나와갖고, 예, 여기서는 제가 지금은 안 하고, 와, 여기도 많이 몰려있네. 어우, 여기 수심층이 엄청 낮은데, 여기도 좀 많이 몰려있습니다. 여기도 와서 좀 할만한데, 여기 지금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여기 애들이 많이 몰려있는 데는 그렇게 활성도가 수심 보시면 되게 낮아요. 여기는 엄청 낮고, 지금 저쪽 건너편 쪽이 수심이 조금 많이 나옵니다. 예, 아까 얘기했던 한 이 미터 정도, 예, 나오고 있고요. 물이 여기는 계곡지예요. 그래서 저쪽에서 조그맣게 나오는 샘물류 계곡에서 물이 흘러 많이 나와갖고 물이 사실은 깨끗해요. 깨끗하고, 그리고 송어들도 그러고 깨끗한 편이라, 예, 한 삼 년 전에? 사 년 전까지 여기 슈퍼송어가 있어갖고 한 메다급 슈퍼송어도 가끔 나오기도 하고, 저도 한번 걸어갖고, 예, 잡아본 적이 있습니다. 서울 경기 쪽에서는 오기 좋아요. 가깝고. 그리고 요즘에 이제 여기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좀 또 많이 또 오셔서 여기서 또 낚시를 또 하십니다. 방송에 많이 나왔어요. 저희, 저희는 많이 나와갖고 사실 다른 데 가려고 그러다가 아, 조금 늦게 나와서 여기로 올 수밖에 없었어요. 창현은 열심히 미드. 창현아, 인사 한번 해. 카메라.
이거?
어. 예, 지금 창현이는 뭐 미드?
미드.
아, 미드 채비. 미드 채비를 좀 몇 마리 잡았어?
오늘? 하루 종일?
응, 응.
한 여섯, 일곱 마리 잡은 거.
아이씨, 더 잡았다 그래야지.
어?
더 잡았다 그래야지.
방송이 지금 거짓말 하는 거야, 지금?
한 여섯, 일곱 마리, 나도 한 여섯, 일곱 마리 잡았지?
거짓말을 시키는 거야? 마커로 한 세 마, 세네 마리?
예, 여기는 지금 청이 저기 마커 띄워놓고 저도 여기 마커 채비 하나 해놨는데, 잘 안 나올 때 그냥 마커 채비 해놓고, 심심치 않게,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야, 저 건너편에, 여기 저기, 저기, 사람 없는데.
어. 어. 많아?
저기까지, 아주 좀 몰려있어, 저기도.
자, 그럼 다시, 예, 여기 왔으니까 편안하게 앉아서 마커 채비로 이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형, 밥 안 먹어?
예, 먹어야지. 이 마커 채비는 사실 보면 이게 무게 중심, 무게, 무게 맞추는 게 찌낚시처럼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 slackline을 넣어갖고 여기 지금 보시면, 예, 라인 묶어놨어요. 그래서 slackline으로 여기는 이거 오엘비냐?
또 오일비.
어, 여기 오엘비. 이게 조금 더 틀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똑같이 저랑 창현이랑 마커를 쓰는데 창현이는 잡는데 나는 잘 못 잡는다는 거. 그래서 라인을 바꿔봤습니다. 마커 낚시 할 때도 이렇게 살짝살짝 액션을 좀 주시는 게 좋아요. 그냥 내비 드는 것보다 액션을 주면서 이 웜채비가 움직임을 조금씩 보이게끔 해주면 입질이 빡 온다는 거.
이거 지금 제일 안 나올 시간이야. 제일.
어?
제일 안 나올 시간이라고.
잘 안 나오는 시간이긴 하지.
열한 시부터 두 시.
아, 여기 또 식당에 김치찌개하고 라면, 그지?
라면 맛집.
라면 맛집.
아.
<coughs> 라면에 부추 딱 넣어갖고 계란 사.
진짜, 음, 거짓말하고, 어, 김치도 맛있는데, 진짜 라면 진짜 먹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김치가 맛있잖아, 김치가. 응.
뭐, 방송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laughs> 그때야, 너랑 나랑 방송에서 맨날 진짜 다 맛있어.
아, 그니까, 난 맛없으면 맛없다고 얘기해.
근데 맛있지, 맛있긴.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맛있으니까 맛있다 그러는 거지, 뭐 맛없는데 맛있다 그래.
아니, 오죽하면은 그, 거기,
그리고 이 마커 채비는 수심층 이거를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지?
그치, 아,
예, 거의 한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입질이 오고 안 오고가 있어갖고, 만약에 안 오면은 조금씩 조금씩 내려주거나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면, 그 수심층에 있는 애들을, 그 수심층 딱 맞으면 거의 진짜 막 무슨 배스 schooling한 것처럼, 그치?
잡는 거,
폭발적으로 막 그냥. 아, 이거 마커 잡는 걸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에이, 어우, 씨.
뭐, 뭐, 마커?
마커, 마커. 마커, 마커. 어? 아니, 빨간 거. 오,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오, 쪽 끌고 들어왔어. 우와, 이쁘다.
아, 빠졌다, 씨. 상해랑 저랑은 여기 송어하면서 거의 주력 채비가 미드 채비에요, 미드 채비. 스푼 쓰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배스 낚시하는 그 액션이 나오니까 사실 미드 채비가 재밌어요. 그래갖고 거의 채비가 거의 다 미드 채비인데, 이렇게 안 나올 때는 제가 마커를 이용해서 숨어서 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어?
이것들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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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아빠 있어. 오, 사이즈 괜찮아. 야. 우와, 씨. 이리 와. 이리 와. 야. 어. 아. 야. 지금 여기 활성도가 되게 좋아갖고 마커채비로 계속 나오고 있어. 아, 나 좀 앉아서 하자. 아. 근데 어쩔 때는 이게 바닥을 뛰어내려갖고 이렇게 왔어. 이야, 이거 완전 뛰었거든? 네? 이만큼 꼈어, 이만큼. 봐봐.
한, 한 뼘 반?
응?
한 뼘 반?
한 뼘 반 정도? 어? 아. 지금 살짝 뛰어봤는데, 오자.
그게 나아. 왜냐면 들고 째면은 끊어지거나 얘가 털어.
어. 아, 그렇긴 한데, 어, 이게 맛있는 거 어떻게 알아갖고.
그러니
응.
춥고 저기 이렇게 따뜻해.
오케이. 오, 씨, 좋아. 오, 일로 와, 임마. 어. 어, 그래도 오늘 두 자릿수는 한 것 같아.
응? 아이. 어.
뭐?
주자진 아까 넘었어.
뭐라고?
주자진 아까 넘었다고.
아까 넘었지?
그럼. 아, 주자 중에서 일이냐 이냐가 중요한 거야.
지금 이는 된 것 같아, 이는.
이?
이는.
일은 됐지. 그러니까.
뭐?
이가 이, 이냐가 중요한 거야.
최장타 여기서 딱 나오면 진짜 진짜 좋은 거. 딴 얘기야, 뭐?
오케이.
오우, 씨. 미드, 미드, 미드. 미드, 미드. 야, 너 저거 옮기겠다.
응? 아니야, 아니야. 없는 거 뽑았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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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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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아니, 망을, 망을 좀 줘.
여기, 여기. 어.
어, 조금만 더.
야, 너 양쪽이냐?
아파.
어?
어, 이게, 오늘, 오늘, 오늘 오는 거다. 아, 힘 장난 아니야.
어, 힘 장난 아니야, 진짜.
색깔도.
응?
일로 와요. 잠깐만.
야, 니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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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꺼.
아니야, 아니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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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오, 그 사이즈 된다. 어이구. 아이씨. 됐어. 여기 여기 있어?
아, 난리, 난리. 이게 또 난리.
아, 나 먹고.
뭐야 이거? 아, 니 거에 걸렸나 보다.
걸렸어?
아니, 아닌가? 아, 아, 와, 오늘 진짜 어?
아,
대단하다, 대단해.
지금까지 송어 낚시한 것 중에 제일 늦게까지.
지금, 지금이 시간이 여섯 시 사십육 분인데 송어나
원래 여기 여섯 시면은 사장님이 퇴근하라고 하는데 오늘은 그래도 <laughs> 크리스마스인지 <laughs> 지금 한 사, 오십 분 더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 그래서 지금 아, 우리 밤 이, 야, 밤에 사실 여기 후레쉬 켜놓고 라이트 켜놓고 그리고서 한두 마리 더 잡았습니다.
와.
아, 진짜 오늘 연락했다, 연락했어.
아, 연락했어. 와, 진짜 안 쉬고.
예. 한 세 시부터 안 쉬고 계속했는데 저는 한 마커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하고, 예, 창현이 미드도 좀 많이 했어요.
음.
예, 그래서 오늘 진짜 재밌는 낚시, 진짜 재밌는 송어 낚시 했습니다. 약간 송어 낚시 오늘 처음 했어, 그치?
<laughs> 그러니까
안 보이면서 마커 막 이래갖고.
한, 한쪽에 핸드폰 들고 이거 후레쉬 꼈으면 됐을걸.
예, 한 핸드폰 들고. 그러니까.
다음에 뭐 이렇게 하면 되니까.
아, 다음에는 또 더 재밌는 송어 낚시 할, 하게 이제 그 아마 여기 말고 아마 다른 데 가서 아마 영상을 또 업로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아, 이거 다음에는 무조건 딴 데 가자. 어, 어.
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양, 양벌리가 근데 사실은 낚시하기가 되게 편하고 우리 가깝고 그래서 여기 자주 와요.
그치.
근데 영상을 위해서 저희가 한 번 더 다른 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 오늘도 또 최후의 일 인이다.
아, 최후의. 항상 저희는 여기 양벌리 오면 최후의 일 인 마지막까지.
제일 마-, 마지막까지.
그리고 아까 그 영상을 제가 계속 녹화를 하고 있었는데 깜깜해지도 모르고 계속 녹화를 했어요. 예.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잡는 게 굉장히 많이 나와갖고, 그지? 볼만했어. 그것도 또 이- 인스타 라방까지 했잖아.
더 쳤죠. <laughs> 열두 명이나?
인스타 라방 아까 열두 명 들어왔어. 어, 아씨. 어, 외국에서도 들어오고. 뭐 날로 날로 커져가는 ohchangbrothers입니다. 예. 자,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ohchangbrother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